우리는 흔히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파트 경비원을 마치 자신의 개인 비서나 머슴처럼 부리는 사람들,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보곤 합니다. 택배 올려라, 주차 대신해라, 심지어는 못 배워서 이런 일 하는 거 아니냐는 막말까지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한 가정의 가장인 그들이 가슴에 대못을 박는 사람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에서 벌어진 기막힌 사연입니다. 새로 이사온 젊은 입주민에게 갖은 모욕과 갑질을 당하던 칠십 대 경비원. 하지만 그 경비원에게는 입주민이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갑질 입주민이 무릎 꿇고 빌게 만든 통쾌한 참교육, 그리고 가슴 따뜻한 반전 드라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한 최고급 아파트 더 팰리스. 이곳에는 올해 칠십이 세가 된 김철수 씨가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희끗희끗한 머리에 주름진 얼굴, 낡은 경비복을 입은 그는 영락없는 동네 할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김철수 씨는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 새벽 오시면 일어나 아파트 단지를 청소하고 주민들이 출근할 때는 밝은 미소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분리수거장이 조금이라도 더러워질까봐 매시간 쓸고 닦았고 무거운 짐을 든 노인이 지나가면 하던 일을 멈추고 달려가 돕곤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춥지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녀오십시오. 대부분의 입주민은 김 씨를 좋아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사탕을 쥐어주는 친절한 할아버지였고 어른들에게는 든든한 지킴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평화롭던 아파트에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한 건 이백삼 동의 그 여자가 이사를 오면서부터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최미란. 사십 대 초반의 나이에 남편 잘 만나 떵떵거리고 산다는 소위 신흥 졸부 사모님이었습니다.
이사 첫날부터 그녀의 갑질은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아저씨, 거기 멍하니 서서 뭐해요? 이삿짐 센터 차가 들어오는데 주차 유도 안 하고 내가 관리비 비싸게 내고 들어왔는데 일처리가 왜 이래? 빨리빨리 안 움직여요? 나이 먹어서 귀가 먹었나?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입주를 환영합니다. 사모님. 김 씨는 허리를 구십 도로 굽혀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미라는 선글라스를 낀 채 김 씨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혀를 찼습니다. 어우, 경비복 냄새. 좀 빨아 입으세요. 이 아파트 수준 떨어지게. 진짜 소장이란 사람은 사람을 뽑아도 꼭 저런 짓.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미라는 김 씨를 마치 자신의 개인 하인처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조금만 더러워도 김 씨를 호출했습니다. 인터폰 소리 마이너스 띠리링. 경비실입니다. 아저씨, 지금 당장 이백삼 동 앞으로 와요. 내가 버린 쓰레기 봉투, 그거 묶음이 좀 풀린 것 같은데. 다시 묶어놔요. 냄새나니까. 내 손에 묻히기 싫어서. 그래요, 빨리요. 한겨울 추운 날씨에도 김 씨는 달려가야 했습니다. 택배가 오면 인터폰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니, 택배 기사가 문 앞에 두고 갔잖아요. 이거 무거워서 내가 어떻게 드려요? 아저씨가 와서 현관 안쪽까지 넣어줘요. 쌀 이십 킬로그램짜리니까 조심하고요. 경비원의 업무는 택배 배달이 아닙니다. 하지만 김 씨는 분란을 만들기 싫어 묵묵히 쌀포대를 어깨에 짊어지고 날랐습니다. 허리가 욱신거렸지만 꾹 참았습니다. 그녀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쌀포대를 내려놓자마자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다른 경비원 동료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형님, 왜 저런 여자 비위를 다 맞춰주십니까? 관리소장한테 말해서 조치를 취해야지. 저러다 형님 몸 상합니다. 저 여자는 고마운 줄을 몰라요.
우리가 무슨 머슴인 줄 안다니까요. 허허, 김 반장 참깨나. 우리가 여기서 시끄럽게 하면 다른 주민들이 불편해하지 않겠나. 그리고 저런 사람도 다 사정이 있겠지. 내가 조금만 더 움직이면 되네. 김 씨는 넉넉한 미소로 넘겼습니다. 사실 김 씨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은퇴하기 전 대한민국 굴지의 건설사인 태상건설의 부사장이었습니다. 평생 현장을 누비며 건물을 올렸고 수천 명의 직원을 거느리던 임원이었습니다. 은퇴 후 그는 넘쳐나는 돈과 시간을 주체할 수 없어 골프나 치러 다녔지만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했습니다. 내가 지은 아파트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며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다. 그것이 그가 신분을 숨기고 경비원 취업을 한 이유였습니다. 지금 일하고 있는 이 더 팰리스 아파트 역시 십 년 전 그가 총괄 책임을 맡아 지은 작품이었습니다. 자기가 지은 아파트를 직접 쓸고 닦는 기쁨, 김 씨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었기에 미란의 갑질 정도는 껄껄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란의 행동은 점점 도를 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미란이 최고급 외제 차를 몰고 아파트 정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차단기가 열리기를 기다리던 그녀는 경비실에 있던 김 씨가 늦게 나왔다며 경적을 울려댔습니다. 경적 소리 마이너스 빵, 빵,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입주민 차가 들어오면 얼른 나와서 인사를 해야지 쳐다만 보고 있어? 내가 누군지 몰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모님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느라. 화장실? 핑계대지 마. 당신 내가 보니까 근무 태도가 아주 글러먹었어. 앉아서 꾸벅꾸벅 졸기나 하고 입주민이 지나가도 아는 체도 안 하고. 내가 관리비 내서 당신 월급 주는 거야, 알아? 주인이 오면 꼬리를 흔들지는 못할 망정 어디서 뻣뻣하게 고개를 쳐들어. 주인이라는 말에 김 씨의 눈썹이 꿈틀했습니다. 입주민과 경비원은 고용관계일 수는 있어도 주인과 종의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김 씨는 침착하게 대꾸했습니다. 김철수 경비원 사모님, 말씀이 좀 지나치십니다. 저희는 아파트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일하는 근로자이지 사모님의 개인 하인이 아닙니다. 인격을 모독하는 발언은 삼가 주십시오. 김 씨의 정당한 항변에 미란은 머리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감히 경비원 주제에 말대꾸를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녀는 차 문을 열고 내리더니 김 씨가 쓰고 있던 모자를 손으로 쳐서 벗겨버렸습니다. 뭐? 인격? 못 배워서 나이 칠십 먹고 경비나 서는 주제에 무슨 인격 타령이야. 당신 내가 누군지 알아? 우리 남편이 누군지 아냐고. 당장 관리소장 오라고 해. 이 늙은이 당장 자르라고 할 테니까. 그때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로 검은색 세단 한 대가 미끄러지듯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또 한 대, 그리고 또 한 대. 검은 양복을 입은 수행원들이 차에서 내리더니 경비실 쪽으로 달려왔습니다. 미란은 흠칫 놀라 뒷걸음질 쳤습니다. 가장 앞선 차의 뒷좌석 문이 열리고 백발의 신사가 내렸습니다. 그는 바로 태산건설의 현 회장 강인수 회장이었습니다. 이 아파트를 시공한 건설사의 오너이자 재계 서열 십 위 안에 드는 거물이었죠. 미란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어, 저 사람은 티비에서 보던 강 회장님 아니야? 우리 아파트엔 웬일이지? 그녀는 혹시라도 자신에게 인사를 하러 온 건가 싶어 흐트러진 머리를 정리하며 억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강 회장의 시선은 미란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강 회장은 바닥에 떨어진 낡은 경비 모자를 주워들었습니다. 그리고 흙을 툭툭 털어내더니 김철수 경비원에게 다가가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것도 구십 도로 말이죠, 부사장님. 아니, 형님. 여기서 도대체 뭐하고 계십니까? 순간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미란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재벌 회장이 고개를 숙인 상대가 방금 자기가 모자를 벗겨버린 그 늙은 경비원이라니요. 김철수 씨는 멋쩍은 듯 웃으며 강 회장의 손을 잡았습니다. 허허, 강 회장 오랜만이네. 내가 여기 온다고 말 안 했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왔나? 형님께서 은퇴하시고 연락이 안 돼서 얼마나 찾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현장 소장한테 들었습니다. 형님이 여기서 경비복 입고 계시다고요. 아니, 태산건설 부사장을 지내시고 이 아파트를 총괄 지휘하신 분이 왜 이러고 계십니까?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당장 가시죠. 김철수. 그는 강 회장이 가장 존경하는 선배이자 태산건설을 지금의 위치에 올려놓은 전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강 회장이 평사원일 때부터 그를 이끌어준 스승이기도 했죠. 이 광경을 지켜보던 미란의 얼굴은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 부사장, 태산건설, 자신이 방금 못 배웠다고 욕한 사람이 사실은 이 아파트를 지은 건설사의 부사장이었다니. 강 회장은 그제야 옆에서 벌벌 떨고 있는 미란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형님, 이 여자는 뭡니까? 방금 형님 모자를 바닥에 던진 것 같은데. 아, 아닐세. 그냥 입주민인데 오해가 좀 있었어. 신경 쓰지 말게. 김 씨는 대인배답게 상황을 덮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황을 파악한 강 회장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강 회장은 뒤에 서 있던 비서실장에게 손짓했습니다. 이봐, 관리소장 불러와. 그리고 이 아파트 입주민 명부 확인해. 우리 은사님한테 행패 부린 저 여자가 몇 동 몇 호에 사는지, 남편은 뭐하는 사람인지 당장 알아봐. 회 회장님.
그게 아니고요. 저 저는 몰랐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르신, 아니 부사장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미란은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에 기세등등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비굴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저희 남편 회사 알면 큰일 나요라며 울먹였습니다. 알고 보니 미란의 남편은 태산건설의 하청업체 사장이었습니다. 원청 회장님의 은사에게 행패를 부렸으니 남편 회사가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였던 겁니다. 김철수 씨는 한숨을 내쉬며 미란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젊은 양반 일어나시오. 내가 누군지가 중요한 게 아니오. 내가 부사장이라서 사과하는 거요? 아니면 경비원이라도 존중해야 한다는 걸 깨달아서 사과하는 거요? 잘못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소. 당신이 입고 있는 그 명품 옷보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더 값진 거요. 내가 오늘 자네를 용서하는 건 자네가 불쌍해서가 아니라 이 아파트의 평화를 위해서네. 하지만 한 번만 더 경비원이나 청소원들에게 갑질했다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는 내 후배인 강 회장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걸세, 알겠소? 미란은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연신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주변에 모여든 주민들은 그 모습을 보며 통쾌해했습니다. 평소 미란의 아나무인 태도에 질려있던 사람들이었기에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파트의 풍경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미란은 경비실 앞을 지나갈 때마다 구십 도로 인사를 했고 주민들은 경비원들에게 더욱 따뜻하게 대했습니다. 자신들이 사는 이 아파트를 지은 분이 자신들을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면서 말이죠. 김철수 씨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강 회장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경비복을 입고 있습니다. 회장실 의자보다 여기 경비실 의자가 내 몸에 더 잘 맞아. 그는 오늘도 빗자루를 들고 아파트 단지를 돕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뒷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당당하고 커 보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품격은 높은 지위나 많은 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 거기서 그 사람이 진짜 인격이 드러납니다. 혹시 오늘 엘리베이터에서, 주차장에서 마주친 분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보셨나요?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김철수 경비원님의 사이다 참교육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우리 사회의 모든 숨은 영웅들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존중받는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